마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 영상입니다. 네, 오늘은 아로마 어, 테라피의 아주 네, 아주 기초적이고 아주 중요한 상식을 네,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흔히 주변에서 우리는 수많은 향들을 쓰고 있습니다. 네, 뭐 섬유유연제부터 시작해서 향수, 스킨로션, 네, 뭐 샴푸에도 수많은 향이 들어가죠. 네, 그 향 중에서 인공향과 네, 천연향이 구분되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실까요? 오늘은 인공향, fragrance 향과 네, 천연향, 에센셜 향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이 fragrance 향은 흔히 여러분들이 많이 맡고 계신 네, 그 향기를 의미합니다. 스킨로션, 네, 이런 데 많이 네, 쓰고 있죠. 네. 자, 이거는 향기를 느끼게 하는 거 그 자체로 목적을 달성한 거기 때문에 이 테라피 용도는 아닙니다. 네. 하지만 에센셜 오일은 네, 테라피 용도는 식물 특유의 유효 성분이나 효능을 위해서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백 퍼센트여야 됩니다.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불순물도 섞여서는 안 됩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이 물컵에다가 네, 깨끗한 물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볼펜, 네, 볼펜을 그 심을 한번 영 점 일 초 살짝 담근 상태에서 네, 빼고 그 다음에 그 물을 네, 드신다고 상상해 보세요. 혹시 그 물을 드실 건가요? 아마 대다수 분들이 저 안 먹어요! 안 먹을 거예요! 이러실 거예요. 네, 제가 아로마테라피 수업을 해보면 네, 많은 수강생분들께서 강사님 왜 그러세요 저한테? <laughs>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안 먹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이유로 안 먹는 걸까요? 네, 볼펜 심에 들어가 있는 그 물질이 물에 영 점 일 초라도 네, 퍼져서 그게 우리 몸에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안 드실 거예요. 어, 저는 안 먹을 겁니다. 네, 어디서 뽑아내느냐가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용어도 어, fragrance oil, 에프오라고, 에프오라고 많이 하고요. 어, 식물에서 뽑아내는 거는 이제 에센셜 오일이라고 많이 합니다. 이오. 네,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어, 예를 들자면 레몬 오일이 아니고 레몬 향만 나는 거. 그래서 화학 성분을 이게 배합을 해서 그 유사한 향이 나도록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에센셜 오일은 실제 레몬, 네, 그것도 레몬 껍질에서, 네, 껍질에서 추출합니다. 네. 자, 뭐 레몬, 라벤더, 뭐 유칼립투스, 네, frankincense 오일, 네, 여러 가지 오일들이 많이 있죠. 오렌지 자몽도 마찬가지고요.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 에프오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다음에 이제 다룰 컨텐츠인 다중화학물질 과민증이라는 네, 인공향들이 어, 사람의 몸에 위협을 주고 있어요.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작년 시월 정도에 영상이 예, 나왔습니다. 네, 관련 영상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를 아래에다가 예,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아쉽게도 이 인공향이 체내에 축적될 때 네, 어떤 피해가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어, 체계적인 데이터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경피독에 관련된 독 또는 이제 body burden에 관해서 이 유해물질에 대한, 우리 몸에 쌓이는 유해물질에 대한 이런 데이터가 많이 충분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런 걸로 인해서 몸이 아프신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네. 어, 그러면 백 퍼센트 천연 식물에서 뽑아내는 오일은 모두 안전하냐? 아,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독사의 독도 천연이고요. 독버섯도 네, 천연이죠. 네. 자, 인간에게 유익한 것들만 네, 뽑아내서 사용하는 것을 에센셜 오일이라고 합니다. 어, 속씨식물 중에서 한 이십육만 종 정도가 있다고 해요. 그 중에서 허브로 쓸 수 있는, 그 약효를 가지고 있는 허브 식물이 뭐 한 삼천 개 정도 된다고 하네요. 네. 그 중에서도 에센셜 오일로 쓸 수 있는 게 한 이삼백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되게 가치가 있다는 거죠. 네. 자, 레몬 오일을 비교하자면 레몬 오일은 이 십오 밀리리터 정도의 레몬 오일을, 에센셜 오일을 뽑아내기 위해서 레몬 껍질 네, 칠십다섯 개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고농축이란 뜻이죠. 그러면요. 이 에센셜 오일은 오가지가 없습니다. 아, 네, 제가 한번 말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오무, 네, 백 퍼센트 순수해야 돼요. 네, 불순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농약이 없어요. 그리고 인공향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형제라 그래서 다른 첨가물을 뭔가 넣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뽑아낼 때 다른 뭐 필터처럼 걸, 걸쳐내는 뭐 그런, 그런 거를 하지 않는다고 안 씁니다. 그래서 보통 에센셜 오일이 이 fragrance 오일에 비해서 원료 기준으로 한 작게는 다섯 배, 많게는 백 배 정도로 가격이 높아요. 네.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이 fragrance 오일을 활용해서 만든 레몬 오일을 보면 십 밀리리터에 뭐 삼천구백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네. 에센셜 오일 레몬 오일은 십오 밀리리터에 네, 이만 원 또는 뭐 가격차가 거의 몇 배입니까? 네, 한 다섯 배 정도 이렇게 나잖아요. 네, 이렇게 다릅니다. 아로마테라피 용도로 쓰신다 그러면요, 반드시 네, 백 퍼센트 에센셜 오일을 쓰셔야 돼요. 시중에서는 이걸 잘 모르다 보니까 아로마 오일이라고 사셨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에 인공향이 들어가 있는 걸 쓰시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는데 그 블로그에 저한테 상담이 들어왔어요. 그 상담을 주신 분이 자기가 아로마 오일을 되게 좋아해서 이런저런 아로마 오일을 되게 많이 썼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기침이 나기 시작하고 피부에 두드러기가 나기 시작하셨대요. 그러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한테 블로그 상담을 주셨거든요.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제품을 쓰시는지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보내달라고 요청드렸더니, 네, 그러니까 인공향 아로마 오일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분은 그걸 몰랐어요. 그냥 아로마 오일 하면 당연히 식물에서 뽑아내는 거라고 생각했지 그거를 섞어서 이렇게 쓴다고 생각을 못 하신 거예요. 저는 어땠을까요? 네, 저도 이렇게 공부하기 전에는 몰랐어요. 그냥 아로마 오일이 다 아로마 오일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자, 이제는, 어, 조금씩 공부하면서, 어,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아로마 테라피를 하실 것 같으면 아로마 테라피를 위한 에센셜 오일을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에센셜 오일은 의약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개인의 체질과 체중과 성병과 심리적인 성향에 따라서 네, 다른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꼭 네, 아로마 therapist 선생님들과 상담을 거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네, 이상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꼭꼭 눌러주세요. 마마, 다음 시간에 만나요.